네, 반갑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지난주에 파리에 우리 이전 팀장이 같은 비행기를 탔는데 서로 피곤해가지고 비행기에서만 보고 내려서는 귀국해서 못 봤는데 오늘 보니까 반갑습니다. 좋은 발표를 준비해 주셨는데 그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제가 간단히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는 굉장히 사진도 많은데 제 발표는 사진이 하나도 없습니다. 다 텍스트만 돼 있고요. 그래서 좀 졸려오시더라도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드디어 이제 다 끝났습니다. 저희 올해 어떻게 보면은 저희 국제개발협력 오늘 이 자리가 그 전통적인 국제개발에서는 보시지 못하는 통계청, 그다음에 환경운동연합, 그다음에 우리 EDCF도 있고, 그다음에 지방 의지하는 이런 다양한 그 분들이 오셨는데 이게 이제 SDG 시대를 이제 본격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상징적인 구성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국제개발협력에서는 이 포스 2015가 어떻게 보면은 약간 비유적으로 얘기하면은 마라톤의 시작인 것 같아요. 15년 이제 마라톤을 이제 시작하는데 그 전에 지금까지 해왔던 그 3년 동안의 그 포스 2015 과정은 일종의 한 15,000m 정도, 그 다음에 그 전에 있던 부산 회의는 한 5,000m짜리 경주, 2010년에 잠깐 했던 G20 그 회의는 한 뭐 400m 계주. 그러니까 진짜로 이런 준비를 거쳐서 이제 15년의 긴 레이스가 이제 시작하는 본격적으로 하는 그런 아주 전환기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만든 이거를 해야 되나요? 자동으로? 이거 어떻게 옮기죠? 네, 누가 좀 해주시죠. 제가 맡은 거는 국제 동향인데 국제뿐만이 아니라 국내도 같이 이렇게 묶어서 간단히 그 통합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료집에 보시면은 그 70 여기에 이제 맨 뒤에 보면은 번역이 들어가 있고요. 최초로 이제 영어만 제공하다가 한국어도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월드비전에서 번역 초안을 제공을 했고요. 이건 아직 공식은 아니지만 참고로 보시라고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나중에 저희 시민사회 일부 팀에서 이거를 꼼꼼하게 다 보고 있습니다. 정부에서 번역을 했는데 공개를 안 하고 있습니다. 외대 통시 통역동을 했는데 너무 내용이 좀 그렇다 그래가지고 아직 정식으로 한 건 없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그 흥미로운 자료가 그 47쪽 한번 보시죠. 46쪽에 보면은 한번 저희가 그 KoFID 사무국에서 2012년 동안 했던 것들을 쭉 정리해봤어요. 엄청 많더라고요. 그 토론회를 엄청 2012년부터 그 쭉 계속 해왔고, 그래서 4년 동안에 저희가 많은 공부를 해왔습니다. 이게 이제 마무리가 된 거죠. 그래서 그거를 총평을 해보고 앞으로 이제 15년 계획을 잡는 그런 건데, 그래서 혹시 나중에 관심 있는 분들은 이거 쭉 보시면은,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제가 하는 부분들은 이거 다 설명 안 하고 나중에 자료집 찾아보시면 되고 결론만 이렇게 얘기해 드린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자료는 43쪽에 보시면요, 선언이라고 돼 있는데 이거는 그 2030 어젠다에서 그 영문으로 되어 있는데 시민사회가 언급된 것만 쭉 찾아봤습니다. 모두 10번이 이렇게 언급이 되어 있는데요. 다양한 부분이 있습니다. 앞에 서문에도 있고 이행수단 쪽에도 가 있고 그 다음에 SDG에서는 딱 한 번 나오고 있는데 17.17 타겟에 보면은 그 민관협력이라고 보통 얘기하는 PPP가 이렇게 바뀌었죠. 여기 언급돼 있고 그다음에 후속 사업 이렇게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시민사회의 그 역할이 다양한 부분에 강조되겠다라는 거를 먼저 얘기를 드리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PPT 내용을 가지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서 아예 제가 할 것들을 두 장으로 아예 정리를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요것만 딱 핵심적으로 들으면 나머지는 부연 설명이 되도록 이렇게 했고요. 첫 번째는 자, 올해 큰 회의가 세 개가 있었죠. 아디스아바바, 뉴욕, 파리 세 회의가 있었고 이 세 개가 올해 포스트기후로 관련한 주요 3대 회의가 이제 다 끝났습니다. 그래서 일종의 규범이 설정이 됐고 이제부터는 이제 제도 구축과 이행으로 이제 전환이 되는 본격적으로 그다음에 글로벌에서 이제 내셔널 내려오는 이렇게 큰 획이 그어졌다라는 거. 근데 그 제목이 재밌는 게 아디스아바바의 결과를 그 A를 네 개를 하거든요. 아디스아바바 Agenda for Action. 아디스아바바는 어젠다라고 부르고 9월달 유엔 총회는 골이라고 부르고요. 그다음에 declaration이었죠. 선언이었고 그다음에 파리는 이거를 Paris Agreement라고 부르거든요. 성격이 조금씩 다릅니다. Agenda, goal, declaration. 그만큼 이제 내용 그 안이 좀 다르기 때문에 그렇지만 큰 범위에서는 일종의 규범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국내로 온다라는 거. 두 번째는 이거를 이행하는 거의 모든 분야에서 이제 정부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전통적으로 이제 정부 국제기구였는데 시민사회, 그 다음에 기업, 다양한 이해관계자의 그 파트너십이 거의 모든 분야에서 이제 강조된다라는 거. 그다음 세 번째 이제 제가 따옴표를 썼는데 이 파리 기후변화 합의를 어떻게 볼 건가. 그게 참 그 고민인데 아까 그 이전 팀장님이 그러니까 성공으로 볼 수도 있고 실패로 볼 수 있고 그 일종의 그 일단은 그 언론에서 하는 주류 언론에서 하는 거는 약간 긍정적 분위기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거는 그만큼 걱정을 많이 하겠다라는 그것들을 이제 반증하는 거고요. 그런 효과로 인해서 국제사회가 그 13번에 기후변화 13번에 들었는데 SDG 전반적으로 탄력을 좀 받고 있지 않나. 그동안은 이제 SDG가 너무 많다, 이거 어떡하냐 막 그러다가 그 파리 분위기를 받아서 한 축은 기후변화, 한 축은 SDG, 또 연계는 되지만은 이런 식의 좀 분위기 상승 효과가 좀 있다라는 그런 느낌을 좀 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한편으로는 앞에 통계청에서도 얘기를 했지만은 지표 제정, 그러니까 골이 만들어지고 타겟, 세부 목표가 만들어지고 이제 지표로 가는데 이 가는 과정 속에서 핵심적인 것들이 다 누락되고 있다라는 우려, 특히 이제 불평등, 국가 간 불평등을 그 SDG에 대해서 시민사회가 나름대로 환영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그 10번의 국가 간 불평등, 국내뿐만이 아니라 이거였는데 이게 지표에는 거의 반영이 안 되고 있고 있긴 있더라도 굉장히 애매하게 뭐 40% 국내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되게 되면서 과연 실효성이 있냐라면서 우려가 점점 9월 달에 약간 up됐던 게 깔아앉으면서 우려로 전환하고 있는 이런 것들이 동시에 보이고요.
또 한편으로는 이제 MDG 시대 때는 기본적으로 개도국 중심이었는데 SDG 시대가 국내에 들어오게 되면서 제가 그 IFP라고 그 국제개발 NGO 협의체 국제 포럼 거기 이사회를 갔다 왔는데, 그래서 영국의 본드라든지 미국의 인터액션 이쪽 분, 그다음에 뭐 유럽의 핀란드 이쪽 분 다들 걱정하고 있더라고요. 정부 쪽에서 이걸 어떻게 될지, 자기 나라 국내 이행, 국제 이행은 그동안 해왔던 거기 때문에 좀 더 하면 되는데 국내 이행하는 부분에서 다들 이제 고민에 많이 빠져 있고, 어떤 나라들은 이미 그냥 몇 개 골만 정해서 이것만 하겠다 이런 나온들도 있고, 지금 다들 모색 중이라는 거. 그래서 일단은 기후변화에 대한 다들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그다음에 내년 3월에 그 국제통계위원회에서 결정이 되면 그 다음부터 본격화 해가지고 아마 국내 우선순위와 국내 지표 만들고 그거에 따른 국내 이행을 만드는 그런 그 모색이 지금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또 하나 그 흥미로운 거는 올해도 그렇지만 올해 모든 국제회의에 그 항상 들어가는 꼭지가 SDG였습니다. 그때는 이제 어떻게 그거를 제정할 거였다면은 내년에 모든 국제회의의 세션 하나는 뭐 전체로 들어갈 수도 있고 다 SDG를 어떻게 이행할 건가가 거의 모든 주제로 된다라는 거. 그래서 내년 말쯤 지나야 대충 이제 큰 그림들 각 나라가 어떻게 하고 어떻게 되는지, 그러니까 내년에 예상되는 G7, G20 뭐 이런 거지 모든 회의에서 다 SDG가 주류화되어 있다라는 거. 그래서 앞에서 정현백 대표님이 국내 너무 모른다고 걱정하셨는데 제가 볼 때는 내년에 또 갑자기 이게 또 붐이 될까 봐 그게 더 걱정입니다. 갑자기 안 하다가 확 될 가능성이 많다라는 그런 생각이고요. 다음을 보면은 시민사회 쪽으로 보면은 그동안 이제 시민사회 같은 경우는 국내에서도 이제 2012년에는 비욘드 2015 얘기를 많이 했고, 그 다음에 재작년부터는 액션 2015. 그래서 굳이 구분하자면은 비욘드 2015는 정책 advocacy를 중심으로 했고, 그다음에 액션 2015는 캠페인 뭐 이렇게 구분을 해서 활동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지난 9월 달에 뉴욕 총회 때 만나가지고 앞으로는 이거를 좀 통합해서 장기 15년 캠페인의 틀을 만들어 보자 이런 얘기를 쭉 해왔었습니다. 그리고 SDG를 둘러싸고는 항상 시민사회 입장이 그렇지만 여러 가지가 있었죠. 처음에는 무용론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이런 거 해야 뭐하냐. 맨날 에너지만 다 쏟고 실제 되는 거 없다. 그다음에 회의론, 그다음에 낙관론도 좀 일부 있었고요. 다양한 입장이 공존했으나 최근에는 비판적 지지, 개입 또는 활용이라는 현실적 입장으로 좀 수렴되고 이거는 MDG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MDG 만들어졌을 때 첫 3년간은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았거든요. NGO에서. 그러다가 이제 UNDP에서 모든 예산이나 이런 것들을 MDG 중심으로 다 배분하게 되면서 마지못해 그때부터 이제 개입을 하기 시작한 거죠. 근데 그때보다도 이번 SDG 같은 건 더 빠른 그러니까 학습 효과를 줄 수 있는데 MDG 때 그런 경험을 했기 때문에 어차피 이거는 주류로 갈 거다. 그러니까 미리미리 빨리 하자라는 어떤 현실적 입장이 대세로 지금 드러나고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또 한편으로는 우리 오늘 이 자리가 보여주듯이 SDG가 이제 크게 보면은 그 사회, 경제, 환경, 그 다음에 거버넌스, 파트너십 이 다섯 개의 P로 보통 우리가 얘기를 하잖아요. People, 그 다음에 Prosperity, 그 다음에 Planet, Peace, Partnership 이 다섯 개의 P로 얘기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다섯 개 간에 어떻게 연대를 할 건가 모색들이 굉장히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게 쉽지 않은 게 거의 모든 시민사회를 망라해 버리기 때문에 이것들을 어떻게 할 건가에 대한 고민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 거기에 더 붙여서 이 국제와 국내까지 연결한다는 이중의 과제가 부여이기 때문에 다들 거의 모든 나라에서 이걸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고민을 굉장히 모색을 하고 있다라는 거. 이런 과정 속에서 지난주에 투게더 2030이라는 게 출범했습니다. 옛날 분들한테 투게더 하게 되면 아이스크림을 연상하는데 <laughs> 저거는 그 다음에 있는 영어 이름이 좀 이상한데 So Now What이라고 그 영어 이름이 상징하듯이 그 당시에 뭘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제목을 저렇게 줬거든요. 9월 달에 저 그룹이 만들어져서 그동안 이제 비욘드 2015 액션 20 했던 단체들이 So Now What이라는 이름으로 한번 만들어 보자라고 했는데 생각보다 저게 시간이 좀 많이 걸렸습니다. 아직까지도 구체적인 안을 만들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 So Now What에 참여했던 일부 단체들이 이러다가 한 시간 다 가겠다 해가지고 독자적으로 한 투게더 2030이라는 만든 거를 제안을 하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저기에는 국제 INGO 중에서는 그 월드비전, 그 다음에 사이트세이버라고 그 장애인 중에서 시각장애인 이쪽 단체들 이렇게 포괄해서 지금 하나가 출범을 했고요. 그래서 나머지 그 So Now What에 하는 단체들도 조만간에 어떤 캠페인 제안을 좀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그 내년 상반기는 이런 다양한 제안들 사이에서 어떻게 같이 협력할 건가에 대한 논의가 본격화될 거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시아 같은 경우는 아다 연례회의가 아다가 이제 그 협의체들의 네트워크인데, 그다음에 유럽 같은 경우는 SDG Watch 유럽이라는 거를 논의를 해가지고 그동안 사회개발 중심의 이런 어떤 단체들에서 다양한 그 확대한 이런 형태의 SDG에 관련되는 단체들 모여서 협의체 구성에 대한 논의를 하고 있다라는 거. 그다음에 국내도 뭐 이따가 이제 논의가 있겠지만은 국내 이행과 국제 이행을 어떻게 통합적으로 할 건가. 그다음에 SDG는 단순히 모니터링만 하는 게 아니라 우리도 참여, 이행의 주체이기 때문에 이행에 참여하면서 또 모니터링하는 이중의 과제를 어떻게 할 건가. 이런 여러 가지 논의들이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요게 이제 전반적인 개괄적인 그 핵심적인 내용들이고요. 그 다음부터는 간단하게 이거를 보충하는 설명들을 몇 가지 좀 중요한 것만 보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개발 의제 과정은 보다시피 지금 4단계로 6단계로 쭉 나눴는데 지금 파란색 요 단계에 와 있고 앞으로 이제 15년 동안이 시작된다라는 거. 그래서 아직 마무리가 안 된 게 통계 3월 달에 남았고, 그다음에 9월 달에 High Level Political Forum이 처음 열리고 하게 되면 그 이후에 이제 본격화된다라는 거.
그다음에 요거는 뭐 로드맵 보시면 되고, 그래서 앞에서 얘기했듯이 그 세 개의 회의에 대한 평가들을 간단히 보면요. 그 아디스아바바 제원회의 같은 경우는 선진국과 개도국의 선진국은 만족이었고 개도국은 불만, 시민사회는 전반적으로 불만족하다는 거에 따르면은 그 지속가능 발전 같은 경우는 또 약간은 좀 이게 역전이 됐고, 그 다음에 그 climate change 같은 경우는 겉으로 보기엔 정부는 대다수가 이제 타협을 했기 때문에 만족해보고, 그 다음에 시민사회는 안도 환영, 우려도 좀, 죄송합니다. 우려도 좀 하나 써야 되겠다. 우려, 안도, 환영 뭐 이런 식으로 좀 갈리지 않나 대충 보면은 이렇게 총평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일정을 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이제 여러 가지가 진행이 될 텐데, 자, 내년 3월 달에 지표체계 통계위원회 유엔에서 열리게 되고요. 그 다음에 3월 달에 에코속에서 연례적으로 하는 장관급 업대에서는 불평등을 주제로 큰 회의를 하는 것이 예정돼 있습니다. 근데 공교롭게도 내년 지금 에코속 의장국을 한국이 하고 있습니다. 오준 대사님이 의장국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5월 달이 되면은 아태 지역에서 SDG 관련한 지역 리뷰에 관한 회의가 있고, 그 다음에 7월 달에 그 4차 고위급 포럼. 고위급 포럼은 보통 해마다 그동안 해왔고요. 근데 올해, 내년이 좀 특별한 건 SDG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저기서 modality에 대한 얘기를 하고, 9월 달에 G20 정상회의, 유엔총회 이런 일정이고요. 그 다음에 High Level Political Forum은 알다시피 4년마다 정기적으로 하는 걸로 돼 있습니다. 그러면은 내년, 올해 하고 2019년에 하고, 그다음에 23년, 27년, 30년 이렇게 일정이 돼 있는 거죠. 4년마다 하는 걸로 이렇게 돼 있고, 그다음에 2019년에는 아디스아바바 의제에 대한 4년 이후에 평가가 이렇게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프로세스가 지금 진행된다라는 거 참고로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세부 일정에 관해서는 옆에 국내 과제 일정은 그냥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follow review 부분인데, 알다시피 그 follow review를 세 차원, 국내, 국가적, 지역, 그다음에 글로벌, 그다음에 주제별 이렇게 지금 이제 모니터링 하는 걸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에서는 목표 이행 계획 수립하고 그 정기적이고 포용적, 영어로 하면 regular하고 inclusive 하게 돼 있고요. 하게 되면 이제 그 자연스럽게 이 국내에서 이제 보고서를 제출해야 되고 하게 되면은 시민사회, 기업, 다양한 이해관계자가 포함한 것이 해야 된다고 여기 명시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법적 구속력이 있는 건 아니지만은 전문적인 표현하면 일종의 정치적 도덕적 구속력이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프로세스가 내년에 시작되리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아시아 그리고 모든 평가의 기본은 나라 중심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게 핵심이고, 그다음에 지역 차원에서는 그냥 동료 학습하고 서로 배우는 사례 공유 정도고, 글로벌 차원에서는 주제별로 이걸 모으는 이런 식의 3단계 평가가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국제시민사회 동향에 대한 세부적인 거는 너무 자세한 거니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 이제 많은 관심이 가는데 불평등에 대한 관심이 많습니다. 이미 거의 그 INGO, 뭐 옥스팜을 비롯해서 전 세계 모든 거의 NGO들이 불평등 문제를 가장 지금 초점에 맞춰 캠페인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 초 되면은 이 불평등에 대한 다양한 논의가 3월 에코속 회의를 계기로 해가지고 본격화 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데이터에 대한 강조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시민사회 역할 요것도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리한 거는 나중에 단체별, 협의체별 계획을 할 때 국내, 국제, 그다음에 이행 모니터링 이렇게 나눠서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아서 정리를 해봤고요. 그다음 이행 관련 주요 쟁점들이 쭉 있는데 그 의제의 특성, 그 포스트 2015 시작하면서 다섯 가지를 이쪽에서 얘기합니다. 영어로 얘기하면은 그 inclusive, 포용성, universality, 그다음에 accountability, 그다음에 C는 뭐였죠? comprehensive, 통합성, 그다음에 T는 transformative. 이 다섯 가지가 포스트 2015의 특성이라고 유엔에서 그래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과연 이것들이 제대로 반영이 됐는지. 근데 제가 저렇게 쓴 거는 서울이 생각나는데 서울에서 요즘 그 로고 때문에 논란이 많았잖아요. I 서울 U 뭐 그래가지고 하다 보니까 이게 또 마침 그러네. I U Act 뭐 이렇게 돼가지고 그냥 제가 농담 삼아 이렇게 적어봤고요. 그 다음에 앞에서 얘기했듯이 골과 타겟과 그 인디케이터 사이 연계와 일관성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 그 다음에 지속 가능 분야 글로벌 가버넌스 갭인데 요거는 제가 좀 설명을 드려야 할 것 같은데 글로벌 차원에서는 지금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이게 중간에 High-Level Political Forum ECOSOC이 이제 뉴욕에서 하게 되는데 이게 이제 모든 논의의 중심인데 실질적으로 이걸 이행하는 건 유엔 전문기구들이 굉장히 많이 하고 환경은 또 나이로비 쪽에서 이렇게 돼 있고요. 그다음에 인권은 제네바 쪽에 가 있고 그다음에 금융과 개발조는 워싱턴에 이렇게 흩어져 있는 것들을 어떻게 갭을 줄일 건가가 굉장히 큰 과제인데 이거에 대한 논의는 거의 없습니다. 그냥 추상적으로 그냥 언급이 돼 있고 그래서 이거를 가버넌스를 해결하지 못한 상황 속에서 효과성에 대한 우려들이 좀 많다라는 거, 그래서 그걸 잡아봤고요. 그다음에 제도적 정책적 일관성, 재원 마련 다 계속 얘기 나오는 거고 국내와 국제 연계, 분절화와 상호 주류화, 여기 보면 인권, 젠더, 불평등, 기후변화 이 cross-cutting 이슈들을 어떻게 각 골에 녹여내는가가 중요하다라는 거, 그다음에 다자간 협력 파트너십, 그다음에 기업의 역할과 책무성, 그다음에 시민사회의 경쟁과 협력. 시민사회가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이 어떻게 그 시너지를 할 건가가 큰 과제가 된다라는 거 간단하게 그냥 언급하고 넘어가고요. 그중에서 강조를 하고 싶은 거는 그 한국 시민사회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단기 과제들이 그 저번에 한번 논의했던 건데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거, 그다음에 장기적으로는 이런 것이 있다라는 거 설명 없이 그냥 넘어가도록 하고요. 그다음에 SDG에 대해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게 아마 큰 논쟁이 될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이 이제 앞으로 SDG를 어떻게 볼 것인가, 한국적 맥락에서 이게 법적 구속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 골은 골인데 이게 어느 정도 될지. 그래서 어떤 사람이 이걸 레퍼런스로 보고 공식적으로는 저렇게 유엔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액션 계획이고 charter고 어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실제적으로 이게 구체적으로 뭘 의미하느냐. 정부 정책도 아니고 그래서 국내에서 이걸 이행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SDG의 실체가 국내적으로 드러나지 않을까. 뭐 그런 지금은 일종의 체크리스트적인 성격을 좀 많이 가지고 있다고 보입니다. 그래서 다섯 가지 특성은 이렇게 볼 수 있다라는 거고요.
요거를 제가 설명드린 것은 초창기 2012년, 2013년에 요걸 굉장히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왜냐하면 시작할 때 반기문 총장님의 그 요구에 따라서 유엔의 모든 전문가들이 모여서 포스트 2021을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이 프레임워크를 만들 거거든요. 여기 보면은 환경, 그다음에 경제, 사회, 평화, 안보, 그다음에 중간에 핵심으로 인권과 평등과 지속가능성, 요거를 가지고 접근하자고 했는데 3년이 지난 다음에 최종 결과를 보면은 요 세 개는 남았죠. 그렇지만 이쪽은 당연히 빠져버렸습니다. 지금 전 세계가 우리는 SDG 얘기하지만 전 세계 모든 관심은 시리아에 가 있죠. 난민 문제고 IS 문제고 결국에는 이 평화 안보 문제가 모든 돈을 잡아먹고 모든 관심이 글로 가 있거든요. 이거 빠졌다라는 거. 근데 이거를 어떻게 연결시킬 건가 굉장히 중요한 거죠. 물론 모든 걸 다 할 수 없기 때문에 분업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은 이 평화와 안보, 특히 이제 한반도, 이 동아시아 상황에서의 평화 안보를 뺀 개발이라는 게 무엇을 의미하냐에 대한 질문들은 계속 던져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요. 그런 의미에서 다시 한번 상기하자는 의미에서 애초 시작했을 때 유엔이 봤던 이 프레임워크를 다시 간단히 이제 소개드립니다. 그다음에 나머지는 그냥 언급하는데 G7 정상회의 올해 7월에 독일에서 열렸는데 거기서 뭐라고 SDG에서 이런 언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야망찬 결과를 위해서 해보자 이런 얘기를 했고요. 그다음에 G20 정상회의에서 올해 터키에서 열렸는데 거기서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자기의 G20의 계획을 2030 어젠다와 얼라인 하겠다라고 이렇게 분명히 얘기를 했습니다. 그 결과로 올해 내년에 이제 중국에서 G20 정상회의를 하게 되는데 거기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중국 정부의 공식 입장입니다. 거기서 뭐라 했냐면은 G20 회원 국가들은 한국 포함이죠. 그래서 2030 어젠다 implement 때 리드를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더 나아가서 G20 멤버가 액션 플랜, 국가 이행 계획을 만들자라는 거예요. 그럼 내년에 9월에 이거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박근혜 대통령 참석하겠죠. 그럼 한국 정부는 뭔가를 얘기해야 된다라는 거. 그렇게 되면 갑자기 대통령 보고서 만들기 위해서도 정부에서 막 불러가지고 이 보고서 만들 가능성이 많다라는 거. 이런 것들을 통해서 볼 때 지금은 다들 그냥 이게 뭔가 이렇게 했지만 내년 되면 갑자기 이게 막 붐이 돼서 오히려 부작용이 많이 생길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걱정을 조금 미리 해봅니다. 그다음 나머지는 그냥 참고로 한 거기 때문에 그냥 자료를 보시면 되기 때문에 이 정도로 하고 나중에 질의응답 있으면 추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